고추, 토마토, 쑥갓 오히려 싱싱해지고 있고요.
네네.
고구마, 양파 하나는 이대로 놓고 썼어요.
어? 이대로 놓고.
하나는 모프레시에다가 넣어놨어요. 네.
와, 이거 아주 생합니다, 이또.
확실히 탱글탱글합니다. 밥그릇, 국그릇, 그리고 트레이 쭉쭉쭉 쭉쭉쭉. 오, 이렇게 자, 착즙이 됐어요.
음.
얼음 얼음. 오, 쏙 나오죠? 딱 엎어가지고 쫑쫑쫑쫑. <laughs> 이거 너무 재밌어요. 시원하게.
음.
진짜 맛있다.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아이스볼 메이커. 다 먹을 때까지 싱거워지지 않는 커피. 면을 똘똘 꽈는 거예요. 팍팍 삶아도 된다. 미피 법랑 냄비. 작지만 쓸모는 되게 좋고 아기자기하고 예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격일 것 같아요.
음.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는 골라담기 22차.
아, 네.
<laughs> 22차는 지금 6월달이기 때문에 여름에 정말 필요한 제품, 제가 픽한 제품 준비했습니다. 제일 먼저 오래오래 신선하게 해줄 수 있는 모프레시 투톤 하이볼잔, 디저트 볼, bamboo 트레이 사각이 새로 나왔어요. 구름 트레이도 새로 달라졌습니다. 이제 빠질 수 없죠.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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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아이스볼 메이커, 착즙도 잘 만들어주는 레몬 착즙기, 사랑을 듬뿍듬뿍 받고 있는 폴란드 스크럽 수세미, 짜잔! 미피 법랑 냄비 보관 용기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프레시 밀폐 용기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은데요. 모프레시는 좀 특별한 용기예요. 항균, 항곰팡이에 대한 높은 저항력을 가지고 있고요. 신선하게 유지가 되고 지속될 수 있게 잘 보관을 해줍니다. 비스페놀 A 불검출했고요. 라돈 검사 통과했습니다. 찢어지거나 뜨거운 불에 닿지만 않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더 좋은 거는 made in Korea 제품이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냉장고에 들어있는 것만 가져온 거고요. 무는 이렇게 잘라서 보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고추. 그다음에 이거 고수예요.
그렇죠.
저희 그때 밭에서 따왔던 거 일주일 넘었어요.
고수. 안 넘었죠. 넘었어요.
오히려 싱싱해지고 있고요.
네네.
토마토, 그날 따온 쑥갓 유지가 되고 있는지 봅시다. 자, 어디 잎사귀 물른 거 있나요?
어머, 어머.
없죠?
신기하다. 네.
이름이 모프레시잖아요.
네.
모프라는 신소재인데 항균, 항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막아주는 신소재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비싸게 사온 재료들을 버리지 않고 싱싱하게 오래도록 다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그러니까요.
이거 들깨가루. 이런 거는 잘못하면은 쩐내 나고 막 이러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들깨가루나 깨 같은 거 담아놓으시면 좋아요.
음.
여기에는 고구마, 뭐 양파, 흙이 묻어있는 재료들, 아니면 쌀 같은 거 여기다 보관하셔도 좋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제가 모프레시에다가 음식 담는 모습 잠깐 보고 가실게요.
네.
오늘 제가 깻잎을 좀 사왔어요.
깻잎.
이 사이즈에다가 담아서, 깻잎은 그래도 의외로 잘 버티는 채소기는 해요. 양배추 제가 씻어놨거든요. 한 통 분량이 나왔어요. <laughs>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파통이 있으니까 네, 이 정도.
제일 많이 들어간 게 대파인데.
고구마가 잘못하면 진짜 잘 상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상온에서 제가 좀 보관을 해보고.
네.
쑥밥나물 맛있잖아, 그죠?
음.
삶아서 드셔서.
자, 저희 먹거리 부자 됐습니다.
네, 모프레시 덕에 신선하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안에 23종이 다 들어있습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박스가 얼마나 차곡차곡 잘 돼 있는지. 자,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하는 구성 설명 돼 있고요. 항균 효과, 곰팡이에 대한 효과, 보관기간에 대해서 설명이 돼 있어요. 제가 한번 이렇게 놓고 빼볼게요. 짜잔, 이렇게.
오.
요거는 봉지. 그 다음에 이 안에 야무지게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게 파통.
아, 음.
그리고 여기 긴 거. 여기다가 양파랑 당근, 쌀, 잡곡 보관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큰 통 안에 반찬이나 짠짠하게 야채 썰어 놓은 거거나 아기 이유식 할 거리나 담아 놓을 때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낮은 통 4개, 이렇게 납작한 것들, 큰 거.
아, 규격에 맞게 하겠죠. 네. 아유.
자, 그리고 모프레시 위생백. 요게 2리터, 4리터, 6리터.
음. 어?
그 다음에 지퍼백도 들어있어요. 색깔이 이래요. 이게 모프 소재가 이런 자연적인 색깔인가 봐요. 요게 2리터예요.
네. 어.
2리터. 이렇게 넓게 돼 있어서 꽤 많이 들어가요.
네.
아까 제가 무 담아놓은 거 있죠?
네. 네.
그게 2리터예요.
음.
그리고 4리터. 재료 같은 거, 과일 같은 것도 보관해 보니까 확실히 오랫동안 신선했어요.
음.
이제 요거 6리터.
음.
그리고 길어요. 넣고 묶기가 되게 좋아요. 제가 아까 끈으로 묶는 거 보여드렸죠?
네. 네.
네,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위생백과 다양한 제품이 있고요. 자, 우리가 냉장고에 넣어놔도 세균이 생길까 곰팡이가 생겨서 음식을 버릴까 걱정하시잖아요.
그럼요.
그럴 땐 모프레시 하시면 되겠고요.
생깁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여름철 되면 냉장고도 할 일이 많아지잖아요.
그럼요.
냉장고가 좁아 터져서 새로 사온 쌀은 어디다 넣지?
네.
그럴 때는 여기 모프레시 넣어서 보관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큰 통들이 있어가지고 고구마, 감자, 뭐 양파, 당근, 단호박 이런 거 냉장고에 굳이 안 넣잖아요.
네. 네.
근데 밖에 놔두면 시들고 안 좋다고 말이에요. 그럴 때 이렇게 큰 패키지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다가 음식 잘 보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bamboo tray 선물용으로 너무 예뻐서 언박싱하는 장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오, 진짜 고급스럽네요.
아, 너무 고급스럽죠? 자, 구름 트레이. 자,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잘 돼 있어서 만족도가 그렇게 좋으시대요.
음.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대나무를 압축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뒤틀림이 생기지 않게 1.6cm로 도톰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옆에도 살짝 들어 올려져 있어요.
아, 싹 들어가서.
손가락이 싹 들어가서 잡기 편하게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좋네요.
만약에 수저, 젓가락 이런 식으로 세팅해서 혼자라도 이렇게 차려 먹으면 얼마나 예뻐요.
너무 이쁜데요? 오, 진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번에는 구름구름 구름 트레이 똑같이 밥상 이런 거 차리셔도 되고 차에다가 간식 손님 왔을 때 예쁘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슬림해졌어요. 테두리가 조금 슬림해졌고요.
그러네요. 네.
여기가 일자였는데 여기가 살짝 굴려져서 곡선으로 돼 있어서 조금 더 잡기가 조금 수월해졌다는 거.
음, 음,
그리고 조금 더 얇아져서 좀 가벼워졌어요. 요거 기다리시는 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네. 짜잔! 여기 하이볼 잔과 디저트 볼입니다.
네.
요거는 350ml, 요거는 450.
그렇죠. 450.
네, 마치 여자의 치맛자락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탁 잡기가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요.
네. 음,
요거는 클리어라고 해서 투명, 요거는 그레이.
그래.
색깔 있죠? 이 유리에 이렇게 고르게 색깔을 내는 거는 정말 장인들만 할 수 있는 굉장히 까다로운 공정이라는 거, 다 수작업이라는 거. 그리고 주부라면 누구나 씻을 때 이 손이 쑥 들어갑니다.
음.
<laughs> 그래서 이 안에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
오, 세척하기가.
네, 세척도 정말 잘 된다는 거.
네. 네.
그리고 너무 재밌는 게 있어요. 하이볼 같은 거 만들 때 지거처럼 요걸로 계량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딱딱 요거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 수 있고요.
음,
또 보관할 때 너무 좋은 게 이렇게 겹보관이 돼요. 그래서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해요.
그러네요.
디저트볼도 수박 화채도 떠먹고 아이스크림도 떠먹고 팥빙수도 덜어먹고 너무 좋았어요.
음, 네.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포개서 네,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골라 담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레몬 착즙기 보여드립니다. 오른손으로 돌리고 왼손으로 돌리고 누가 돌려도 다 됩니다. 여기 이제 착즙 망이 되게 커요.
네.
그래서 레몬만 되는 게 아니라 자몽도 갈아 놓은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느 쪽으로 놓고 하셔도 편하게 두 개가 있어요.
네.
여기다가 맛있는 귤을 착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귤이죠, 이거는.
그죠?
이렇게 하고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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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아, 잘 나오네요.
기가 막히죠?
네.
아유, 껍질 벗겨질 정도로 <laughs> 네, 이렇게 착즙이.
와.
이거는 전기가 드는 것도 아니지, 건전지를 쓰는 것도 아니지. 그리고 되게 쉬워요.
그렇죠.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요.
네, 깨지지만 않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착즙이 됐어요.
깔끔하게. 네.
그럼 이렇게 따라서 맛있게, 네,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오, 꽤 많이 나오네.
이게 2컵까지 가능하니까 엄청 많이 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음 트레이 보여드릴게요. 그린, 아이보리, 그 다음에 얼음통.
음, 그랬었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예전엔 이게 없었어요.
네.
그렇지만 이렇게 콩도 네, 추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얼음 얼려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 스쿱도 들어있어요. 위생적으로 얼음이 모양 얼음이 돼요.
네.
그리고 쏙 나오죠? 그러면 얼음을 딱 엎어가지고 요게 실리콘이에요. 쫑쫑쫑쫑 쫑쫑쫑쫑. <laughs> 이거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얼음이 쇽쇽 나와요.
네.
보이시죠? 너무 예쁜 얼음을 스쿱으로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얼음도 모양이 되게 제각각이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되게 예뻐요.
네.
저는 한 잔 마시고 있겠습니다.
네. 네.
진짜 맛있다. 아, 맛있다.
네.
자, 그리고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아이스볼 메이커 그레이 색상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뚜껑이랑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제가 커피 얼려놨어요.
음.
이거 억지로 떼려고 하지 마시고 잠깐 내놓으셔도 되고, 영 급하면 여기다가 찬물을 싹 해서 살살 돌려주시면 돼요.
음.
커피를 얼려놓은 거라 쏙 들어갔죠?
오.
이렇게 얼음 타주시고, 만약에 이게 아이스 커피인데 그냥 얼음, 이런 얼음을 넣는다 그러면은 커피가 자꾸 싱거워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럴 때는 커피를 미리 살짝 얼려놓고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음. 어.
얼음 띵!
야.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내가 다 먹을 때까지 싱거워지지 않는 나만의 맛있는 커피.
음. 아이스 커피가 되네. 아, 되네.
제가 또 하나 좋아하는 거는 여기다가 제가 꽃을 얼려놨어요. 여기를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끄덕끄덕 하면서 나오거든요.
음.
나오세요.
음.
과일이나 레몬 같은 거 얼려서 드셔도 좋고요.
음. 그러네요.
이렇게 얼음 알갱이가 크면은 이게 빨리 안 녹아요. 그래서 되게 시원함이 오래 가요.
음. 음.
여름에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아이스볼 메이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인기 상품 스크러바 수세미.
폴란드 수세미.
네, 스크러바 수세미인데 철수세미와 초록수세미의 중간 정도의 강도를 가지고 있어서 스크래치가 좀 덜 나게 쓰실 수 있고요.
네. 네.
이게 면을 똘똘 꽈놓은 거예요. 그래서 팍팍 삶아도 된다.
그렇죠.
하나 6개월 정도 쓸 수 있어요.
네.
초록수세미기는 못 삶아요. 근데 이거는 삶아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고요. 저는 주방에서 3개월 정도 쓰다가 욕실로 보내요. 그 욕실에서 3개월 쓰고 버리고 이런 식으로 돌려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되게 인기 상품, 네, 스크러버 수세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네덜란드에서 온 미피와 법랑의 대가 에지리가 만나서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 법랑 제품을 어르신들은 잘 아시는 제품이에요.
아, 잘 알죠. 네.
근데 옛날 그 법랑보다는 한 0.8mm 정도로 도톰해진 퀄리티를 가지고 있고요.
음.
실리카 글라스라고 해가지고 유리막 코팅이라고 하죠. 이게 굉장히 좋아요.
아.
우리 배피디님이 여기다 음식 했을 때 여기 살짝 눌어가지고 어머 그거 눌어서 어떡할 거야 막 이랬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잠깐 불려가지고 나무 수저로 살살살살 하니까 쏙 지워지죠.
금방 없어졌어요. 네.
<laughs> 인덕션, 하이라이트, 가스불, 심지어 오븐, 식기세척기 다 되고요.
오. 다 들어가요.
전자레인지 빼고는 다 됩니다.
전자레인지.
이런 것도요. 이런 것도요.
네.
다 된다는 얘기예요.
어.
너무 신기한 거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자, 제일 먼저 멀티포트 이렇게 생겼고요.
어우, 예쁩니다.
손잡이가 있어요. 그리고 뚜껑이 있고요.
네.
요 표정과 요 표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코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따라낼 수 있어요.
아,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설명서가 쭉 있어요.
음.
만들다 보면은 이런 데가 이제 수작업을 하다 보니까 고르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는 불량이 아니라는 거 뭐 이런 설명서 나와 있고요.
네.
이제 손잡이가 있다 보면 요게 이제 마를 때 요 손잡이 부분에 구멍이 있거든요. 안쪽에 이렇게 기울여서 물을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차를 끓여도 되고 스텐 냄비 말고 유리 냄비 필요한데 이게 유리막 코팅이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좋은 약 같은 거 뭐 그런 거 달일 때도 좋고요.
음. 음. 네.
그냥 만능이에요. 만능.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양수 냄비, 작지만 냄비입니다.
뭐라.
그리고 요거는 전골 냄비.
네.
요것들은 재밌는 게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뭐 된장찌개 바글바글 끓였는데 조금 남았어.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야 돼. 그럼 이렇게 넣지 마시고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보관하셨다가 딱 벗겨서 이거 데워 먹어야지 이렇게.
네. 네. 아, 너무 좋. 야, 너무 좋네요.
요게 사이즈가 너무 작지 않나 했는데 아기들 이유식이나 된장 1, 2인분, 이거 2인분까지는 가능하거든요.
음.
간단하게 막 끓여 먹고 그럴 때, 그리고 의외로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요걸 많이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여기 눈금이 있어가지고 1인분, 2인분, 3인분, 4인분.
네. 네.
네, 나무로 되게 네, 엣지 있게 네, 만들어져서 너무 좋고요.
음. 어우, 엣지 있어요. 네.
요거는 그래도 나름 전골 냄비입니다. 자작하게 뭐 먹거나 토마토 소스 끓여도 좋고요.
넓어요. 아.
1, 2인분 볶음밥 살짝 볶아 먹을 때 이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 만약에 남았어. 냉장고 넣어야 돼? 그러면 이렇게 데워 먹어야 돼. 그러면 다시 뚜껑 열고 뚜껑 닫아서 이렇게. 작은 게 양수 냄비, 좀 큰 게 전골 냄비.
전골 냄비.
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자, 이번에는 조금 특이하게 사각이에요.
사각이네요.
이렇게 밀폐가 진공처럼 돼 있어요. 이중으로. 밀폐 용기처럼 예쁘게 담아놓고 그냥 한켠에 놔둬도 인테리어 같잖아요. 먹고 남은 건 담아서 보관해도 되고 사각이라서 아주 예쁜 쉐입을 가지고 있어요.
사각. 네.
저는 여기다가 아욱국 데워 먹었잖아요.
네.
네, 그쵸? 자, 이번에는 삼총사가 있어요.
아, 삼형제입니다.
네, 삼형제.
네.
자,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여기 우유 데우는 밀크팟.
아, 밀크파.
뚜껑이 없어요.
네.
여기 주둥이가 있어서 따르실 때 흐르지 않게 잘 따라지고요.
양쪽으로. 네.
용량은 한 500ml인데 밀크는 끓어오르니까 반 정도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
한 300ml까지는 안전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뚜껑이 없는 건 밀크팟, 뚜껑이 있는 건 밀크팬 1리터까지 가능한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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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혼자 있을 때는 여기다가 라면 끓여서 이렇게 들고 호로록 호로록 국물 먹고 이럴 때 따로 필요 없이, 그래서 국물 따라낼 때도 코가 있어서 따르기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오, 좋겠는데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편수 냄비예요.
네. 네.
뚜껑이 있고 요거는 1.2리터. 요거를 누가 좋아하냐면은 자취하는 아들 딸내미들 편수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
왜냐면 이게 쓰기가 진짜 편하거든요.
쓰기 편하죠.
1인 가족, 2인 가족이 쓰기에는 편수 되게 좋아요. 이렇게 손잡이들이 있는 것들은 다 여기 구멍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구멍이 있으니까 요거는 없다. 이렇게 봐서 구멍이 있는 거는 물기 같은 거 잘 빼주시면 돼요.
네. 네.
요것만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밀폐 용기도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가 세트, 그 다음에 사각 깊은 형이 세트, 사각 낮은 형이 세트입니다. 이게 냉장고에 넣어놓잖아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혼자 씩 웃는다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저희가 캠핑 가가지고 여기다가 채소를 담았더니 피디님이 파마머리 같다고 해서 사진 찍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어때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laughs> 요게 또 좋은 게 요대로 밀폐를 했다가 만약에 데워 먹어야 된다.
네.
그러면 요거 뚜껑만 벗겨서 인덕션이나 오븐, 네, 바로.
네. 오븐, 하이라이트 다 됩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냄비나 다름없는 거예요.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전복죽 먹고 남은 거.
전복죽. 네.
그리고 심지어 요렇게 예쁘니까 애들 뭐 이런 핀 같은 거, 머리핀 그런 것도 여기다 담아서 놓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오, 활용도가 높네.
홈페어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시회 갔을 때 이 미피 앞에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어떤 분이 막 옆에서 쓰니까 여기다가 애기 핀 담아놨는데 너무 좋잖아 막 이러는, 아, 음식만 담는 게 아니었구나.
아, 네.
안 쓰실 때는 이게 이 안으로 쏙쏙 들어가거든요.
네.
저 안 쓸 때 내가 보관을 쏙쏙 해버려야 되잖아요.
오. 네.
얼마나 좋아. 쏙 들어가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밀폐 용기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네요.
모든 거 다 골라 담을 수 있으니까요. 아, 우리 주방의 포인트로 이렇게 하나 딱 해놓으셔도 좋고, 제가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서 여기다가 죽 데우고 국 데우는 영상도 잠깐 보고 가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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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아욱국을 데워볼게요. 국을 데울 때는 뚜껑을 분리해 주시고요. 자, 어제 먹었던 죽도 데워볼게요. 데울 때는 법랑 뚜껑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남은 죽도 모든 여러 해 사용 가능해요. 너무 센 불에 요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 끓고 있어요. 국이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세요. 바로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렇게 데워서 먹었습니다. 이게 작지만 쓸모는 되게 좋고 아기자기하고 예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격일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골라담기 22차 제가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요번 제품들은요, 특히 여름 시즌에 꼭 필요한 제품들을 좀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미리 소진이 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조건으로 준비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밥지기 여러분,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